4월 8일 뚱자매 나들이 가다.
아, 그래? 따로 갈았어?
용량이 커가지고.
바삭.
이거랑 이거? 가슴까지 올렸어, 이쁘게.
무조건 양념 미쳤나 봐. 응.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 먹어봐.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맛있어.
아주 찍혔어.
음.
열정, 열정걸.
열정, 열정!
하나, 둘.
짠! 치즈가 가득. 짠! 잘 먹겠습니다.
불가능.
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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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쑥. 쑥, 쑥, 쑥.
햇빛도 많고 좀 화분.
또 뭐야, 뭐야, 뭐야. 지글지글, 보글보글, 싹둑, 싹둑.
아무튼 여기에
하나 올리고
반찬 얹어서 먹을게요.
아,
자, 좀 친하게 좀 모아보자. 하나, 둘, 셋. 뭐야, 이게?
아투르다따라다따라다따라따따 아투다따라다따따따라따따 아투르다따라따라다따라따따 우이우아아 으따다따라다따따
이거 지금.
아투르다따라다따라다따라따따 아투다따라다따따따라따따 아투르다따라따라다따라따따 우이우아아 으따다따라다따따.
네, 여기요. 예쁘다, 예쁘다. 어머, 자기 너무 잘한다. 어머, 어머, 정말. 네, 다시 갈게요. 아.
어때? 나쁘지 않은데? 엄청 맛있다 이건 아닌데? 괜찮아. 빵이. 빵은 퍼실퍼실하네.
아, 미안. 이렇게 가볍게 들릴 줄이야. 오, 너무 이쁘다.
아, 행복.
어머! 과일 씹으시나 봐요.
아사 상큼.
언니 가만히 있어.
나 진짜 나 거짓말 안 해. 봐봐, 내가 이름 맞추라고 했잖아.
그 다음 누구야?
너무 두껍게 맛있어. 너무.
찢었다, 찢었다. 찢었다.
그렇지.
아이씨, 드셨어요?
그만인데 나.
갑자기 계란볶음밥 먹고 싶어.
계란볶음밥 진짜 이거 계란볶음밥에 밥 말아 먹어. 두 개 말아 먹자.
우리 집 지금 밥 없잖아, 그치?
15분 먹는 동안 해볼까? 잠깐만 기다려봐.
뭐야, 칼국수면이야?
아니, 옥수수.
땅콩 냄새 난다.
천천히 먹어. 누가 우리 언니 너무 맛있어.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저도 도움이 필요합니다. 저를 도와주시겠습니까?
맛있죠?
아, 저렇게 정보를 데리고 간 거구나.
맛있어.
저를 도와주시겠습니까? 이제 한
뭔데?
1등은 그냥 누워있고 2등이 이불 깔고 3등이 설거지하고. 오케이. 진짜 이긴 사람 1등이다.
어, 가위바위보.
잠깐만, 잠깐만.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땅땅땅땅 따당 따당 땅땅 따당.